구독, 좋아요.
예, 안녕하십니까, 이원발입니다. 자, 오늘은 수요일인데 우리 수요산 지인분들하고 산행하는 날인데, 오늘 다들 뭐 각자 뭐 이렇게 저렇게 지방산 가시는 분도 계시고 그래가지고 모여지질 않아서 저 혼자 호젓하게 왔습니다. <laughs> 오랜만에 진짜 호젓하게 온 건데요. 오늘 사실 이번 여름에 진관사 계곡을 소개를 안 했어요. 사실 북한산에서 계곡물을 즐기기는 이 진관사 계곡만큼 좋은 데가 없죠. 예. 그리고 한시적으로 여름에 이렇게 좀 어느 정도 개방을 좀 해주고 있고요. 그래서 아마 사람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좀 사실 그 번잡스러움 때문에 여름엔 잘 가지 않는 곳이긴 하지만 여름 그 막바지를 들어서면서 제가 진관사 계곡에서 혼자 물놀이 하는 모습을 좀 영상에 좀 담아보고 싶어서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영상 오늘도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이제 진관사의 계곡물이 시원하게 이제 여기서부터 시작이 되는 거죠. 여기 계단이 시작되면서 이제 우측으로 들어가면 계곡길로 진입을 하는 겁니다. 자, 보십시오. 네, 지금 오전 중이라 아직 사람들이 이제 또 여름이 조금 지났다고 좀 사람들이 좀 한가하긴 하네요. 네, 이렇게 펼쳐져 있습니다. 네.
시원한 계곡물을 털푸덩 털푸덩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시원합니다. 하하하. 완전 여기는 계곡 트레킹을 할 수가 있죠. 네. 보시죠. 아이고. 아하. 야, 보기만 해도 시원합니다. 네? 하하하. 아, 이 물 맑은 거 보십시오. 네? 아하. 어자. 아하. 아이고, 시원하다. 아이고. 물 맑은 거 보세요. 야, 사람들도 없고 아주 좋습니다. 아, 시원합니다. 시원해요. 아하하. 자, 물 맑은 거 보세요. 아하하. 야, 야, 이 물 맑은 거 보세요. 와. 아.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야, 이게 꽤 깊습니다. 어우, 이거 뭐, 너무 깊어요. 깊어서 들어가는 걸 포기하고 그냥 올라가겠습니다. 아하.
아이고, 배낭을 맸기 때문에 그냥 올라가야 됩니다. 자, 이거 이제 미끄러우니까 조심하셔야 돼. 반드시 잡고 가야 돼요. 아, 예. 아하, 멋지지 않습니까? 예. 하하. 아이고. 여기로 옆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멋지죠? 여기가 하이라이트 부분입니다. 하하. 제가 제일 좋아하는 곳입니다. 저 위까지 올라갔다가 다시 여기 내려와서 여기서 이제 물놀이를 할 겁니다. 보십시오. 아, 이 물 맑은 거 보십시오. 하하하. 저 안에는 이 물이 깊이가 여기가 꽉 찼을 때는 한 길이 넘습니다. 예. 그래서 올라가 보겠습니다. 여기도 물 좋은 거 보세요. 와, 멋지죠? <laughs> 자, 이 지점까지가 진관사 계곡 하이라이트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아, 이거. 저기 가면 이제 큰 물엉덩이가 있어요. 그것도 좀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바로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만 신발이 지금 미끄러워서 이 옆으로 올라가서 보고 내려오겠습니다. 자, 여기 웅덩이 보이시죠? 예. 저 밑으로 갈 겁니다. 아이고. 아, 이거 깨끗한 거 보세요. 아하. 아이고. 하하하.
아, 시원합니다. 아이고, 아이고, 에헤. 아이고, 시원합니다. 야, 오늘 평일이라 그런지 아무도 없네요. 휴가 끝난 건가? 지금 휴가 기간인데 없어요. 아이고, 아이고. 아하. 그 사이 우리 산행객들이 몰렸습니다. 네, 여기는 아무도 없습니다. 일단 점거하겠습니다.
이렇게 커. 와, 들어가 저 사람. 그래, 여기가 저기서 수영하기 딱이야. 거기서 수영하기 좋아. 거기 바다 여기 여기가 좋다야.
아이고.
아직 무더위가 가시지 않았기 때문에 사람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없는데요. 아까 그 우리 산악회 팀들은 또 올라와서 이제 밥 먹고 있고, 사람들이 없어요. 이제 여름이 <clears throat> 지나갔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네. <clears throat> 아주 한적하니 너무 좋습니다. <laughs> 이렇게 복잡한 게 싫거든요.
내 나이 황혼이 오면 다 끝난 줄 알았는데 인생의 참맛을 다 보고 살아오니 지금 내 나이가 제일 좋더라. 살기 바빠 가는 세월 모르고 살아왔는데 내 나이 언제 벌써 여기까지 왔는지, 언제 벌써 여기까지 왔는지.
구독, 좋아요.